샬롬, 우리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죠? 지난주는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를 잘 드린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요즘에 어떤 날은 추웠다가 어떤 날은 또 아 더웠다가 어떤 날은 비도 내리고 날씨가 많이 이상하죠? 날씨가 변덕장애처럼 막 왔다 갔다 해요. 이럴 때는 감기가 걸리기가 쉬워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밥도 잘 먹고 열심히 잘 뛰어놀아서 건강하길 바래요. 그리고 하나님께도 꼭 기도하길 바래요. 지금은 예배를 드린 시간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게 했습니다. 유치부 친구들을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세요. 이름을 아멘.
오늘 우리 유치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천천히 읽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눈과 귀와 입술로 따라 읽어주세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늦어지자 아론에게 몰려와서 말했습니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으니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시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매일매일 여러분께 보내주고 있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출애굽기의 말씀이에요. 출애굽기의 말씀은 하나님이 이집트 나라에서 너무너무 어렵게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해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로운 땅으로 옮겨가는 이야기예요. 지난 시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새로운 땅의 이름은 가나안 땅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이 있다고 했어요. 그것은 바로 가나안 땅 사람들이 바알바알바알바알 하고 절하면서 믿는 그 우상들을 다 부수는 거라고 이야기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상들을 착착착착 이렇게 다 부숴버리고, 그리고 가나안 사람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행동들을 하지 말라고 했어요. 나만 좋아하고 아 나만 잘났어 하면서 다른 사람 미워하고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쁜 행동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가나안 땅 사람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쁜 행동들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너가 최고야. 그리고 내가 도와줄게. 또 부모님과 어른들에게 친절한 모습으로 친절한 말과 행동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 사랑이를 만날게요. 우리 친구 사랑이가 주스를 맛있게 먹고 있어요. 어, 그런데 주스가 너무 맛있었는지 사랑이가 엄마 몰래 한 개를 더 먹고 있어요. 엄마랑 하나만 먹기로 약속했는데 사랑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한 개 몰래 더 먹은 거예요. 그런데 엄마가 모를 리가 없어요. 어, 사랑아, 너 주스 한 개 더 먹었니? 사랑이 엄마는 사랑이에게 물었어요. 사실은 사랑이와 엄마는 규칙을 하나 정했어요. 그것은 바로 주스를 한 개만 딱 먹는 거였어요. 하루에 한 개만 먹는 것으로 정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면은 몸에 좋지 않기 때문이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런 규칙 같은 것이 있나요? 집에서나 학교에서나 또는 어린이집에서나 안 그러면은 교회에서 우리 친구들이 지켜야 되는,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규칙들이 있나요? 혹시 어떤 규칙은 너무 중요해서 우리 친구들이 그 규칙을 어기게 되면은 엄마 아빠가 너무 속상해하는 그런 규칙도 있나요? 규칙이라고 하는 것은 규칙을 만든 사람이랑 또 규칙을 지켜야 하는 사람이 서로 약속을 한 거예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사람들은 약속을 어겼어요. 규칙을 지키지 않은 거예요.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이집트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 이렇게 구해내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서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백성이 되고 싶어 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은 모세를 모세야 모세하고 부르셨어요. 시내산으로 올라오라고 부르신 거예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켜야 되는 규칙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판에다가 하나님이 직접 쓰신 규칙을 이 새겨진 그 돌판을 모세에게 주셨어요. 근데 그 규칙이 무려 열 가지나 돼요. 어? 많이 보던 것 같죠? 맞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십계명이에요. 하나님은 십계명에 따르는 규칙들을 알려주셨어요. 이러한 규칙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규칙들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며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시내산 꼭대기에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막 지나면서 무려 사십 일 동안 시내산 꼭대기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어요.
그런데 시내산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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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점점 불안해했어요. 왜냐하면은 맨 앞에 서서 이제 갑시다 하고 외치던 모세, 그 지도자 모세가 너무 오랫동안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우리가 버려진 거 아니야? 우리만 이렇게 광야에 남겨진 거 아니야? 이렇게 불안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안 되겠다. 모세 형 아론을 찾아가야지 하고 아론 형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이야기했어요. 아론, 아론! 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와서 우린 너무 불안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무엇인가 만들어서 우리가 그것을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무언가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어주세요. 하고 이야기한 거예요. 모세형 아론은 겁이 났어요. 사람들이 와 하고 이야기하니까 모세형 아론 너무너무 겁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그만 하면 안 되는 일을 하고 말았어요. 여러분, 금을 주세요 하고 금을 모았어요. 그리고 나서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다 하고 이야기한 거예요. 사람들은 그 금송아지 앞에 모여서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예배를 드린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큰 잘못을 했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였죠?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어요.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고 했어요. 손으로 가짜 신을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과 한 약속을 깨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을 만든 것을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깨어버린 것을 보고 너무너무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더 이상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지 않겠다 라며 화를 내셨어요. 모세도 헐레벌떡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모세도 화가 났어요. 그래도 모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큰 잘못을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지금까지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다 잊어버렸어요. 또 가짜 신을 만들고 좋아했어요. 하나님, 그래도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만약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백성의 이름이 써져 있는 책에서 제 이름도 빼주세요. 이렇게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버리지 않고 다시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도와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두고 간절히 기도한 그 모세의 기도를 하나님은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정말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시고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켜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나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만 우리들이 예배하고 또 찬양드리며 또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했을 때 꼭 기도하게 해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유치부 모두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목소리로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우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하나님 생각, 하하 웃고 숨 쉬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모두 행복한 마음, 속상한 마음 하나님께 말해봐요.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입술과 율동으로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 아멘.
안녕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 나 승우야. 선생님이랑 너희들이랑 같이 예배 드리고 싶고 같이 놀고 싶어. 안녕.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자. 안녕.